발언하고 그러면 세 번째는 아니, 기자회견문 세 번째는 강경수 의원님. 아, 참, 용혜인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사회민주당 대표 국회의원 한창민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지난 주말 우리 노동자대회 현장에서 벌어졌던 경찰의 강제 진압 상황에 대해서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야5당의 의원님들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께해 주신 의원님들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소득당의 용혜인 의원님 오셨습니다. 민주당의 백승아 의원님 오셨습니다. 진보당의 전종덕 의원님 오셨습니다. 조국혁신당의 김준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제 뒤에 민형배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조국혁신당의 강경수 의원님 오셨습니다. 조국혁신당의 이해민 의원님 오셨습니다. 민주당의 이용우 의원님 오셨습니다. 조국혁신당의 정춘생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민주당의 위성락 의원님 오셨습니다. 진보당의 정혜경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뒷줄에 민주당의 박홍배 의원님 오셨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제가 현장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는 발언을 하고, 그 다음에 의원님 세 분이 이 상황에 대한 입장에 대한 인사 말씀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각 당의 세 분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민주당 대표 국회의원 한창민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와 이 자리에 함께하신 제 야당의 국회의원들은 지난 9일에 있었던 2024년 전국 노동자대회와 윤석열 퇴진 촛불 집회에서 벌어졌던 경찰의 강경진압을 강력히 규탄하고자 합니다. 동시에 윤석열 정부가 벌이려는 신공안 탄압에 맞서겠다는 각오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지난 11월 9일 서울시청역 앞에서는 전국 노동자대회에 이어 윤석열 퇴진을 외치는 촛불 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매년 전태일 여사 추모일에 열리는 노동자들의 합법적인 평화 집회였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달랐습니다. 제 눈을 의심할 정도였습니다. 완전 무장한 수많은 기동대들이 그 넓은 대회장을 봉쇄하고 집회 장소에 들어오려는 노동자들과 시민들을 무력으로 막아섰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대회장에 앉아있는 노동자들을 향해 막무가내로 밀고 들어왔습니다. 경찰은 전차로 점거를 풀기 위해서였다, 이런 핑계로 밀집된 인파로 인해 안전이 우려되는 상황에서 공간 확보가 아닌 오히려 무력으로 진압하려 했습니다. 명백히 사고를 유발하고 노동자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려는 전형적이고 고의적인 행태였습니다. 안전을 확보를 요구하고 집회 측과 협의하라고 제가 나섰지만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충돌은 한 번이 아니라 여러 곳에서 일어났습니다. 경찰은 도대체 무엇을 노렸던 것입니까? 노동자들과 시민들이 다칠까 중재하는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의원의 요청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이 경찰의 행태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경찰 기동대는 그 상황을 조정하려고 하는 저를 잡아끌고 내팽개쳤습니다. 국회의원이라는 신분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기동대장하고 협의를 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했고, 지금 이 물리적 충돌은 반드시 막아야지 경찰과 시민들이 다치지 않는다, 그렇게 강력하게 요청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수의 경찰들이 뭐자고 하면서 가냐고 하는 그런 태도로 오히려 저를 붙잡고 바닥으로 내팽개치고 하마터면은 짓밟히는 사태까지 벌어질 상황이었습니다. 그 상황으로 옆에 있는 시민들은 분노했고 오히려 채증해야 된다고 아우성이었습니다. 옷이 찢어지고 온몸에 찰과상과 타박상을 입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 한 몸이 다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수많은 시민들의 위험이 처하는 것을 막아야 된다는 생각으로 다시 앞에서 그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경찰에서는 의도적인 거 아니냐, 유튜버를 대동하고 폭력 사태를 조장하면서 찍은 거 아니냐, 이따위의 입장 발표를 했습니다. 명확하게 책임을 묻겠습니다. 국회의원인 국민대표에게도 이렇게 잔인하게 무력을 행사하는데 힘없는 우리 국민들에게는 공권력이 앞으로 어떻게 대할지 불보듯 뻔합니다. 결국 노동자들을 볼모로 삼아서 향후 이어질 평화 집회를 원천 봉쇄하려는 그런 작태 아니겠습니까?
다수의 노동자들이 다쳤고 현재 11명의 민주노총 노조원들이 불법 시위자로 경찰서로 연행되어 구금 상태입니다. 경찰은 과잉 진압에 대한 사과는커녕 이들에 대한 구속영장 신청 및 엄정수사를 공표하는 등 적반하장의 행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윤석열 정부는 올해 초부터 시위 진압 기동대에 대한 예산을 대폭 확대한 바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퇴진과 탄핵을 막기 위해 노동자들을 지렛대로 삼으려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시민들의 퇴진 요구 광장이 넓어지는 것을 막는 것이 그들의 최종 목표로 보인다는 우려를 금할 수 없습니다. 이에 우리 국회는 시민들을 지키기 위한 행동에 나설 것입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이 잔인하고 교활한 윤석열 정부 행태에 분연히 맞서고 국회 차원에서 엄정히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박홍배 의원입니다. 정말 막장 정부, 폭력 정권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다 하다 못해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이제는 폭력을 써서라도 경찰력을 동원해서라도 정권을 유지하겠다, 이런 뜻으로 읽힙니다. 이틀 전 경찰에 의해 무자비하게 폭력을 당한 한창민 의원은 이미 지난 9월 11일 금융노조 집회에서 저와 더불어민주당 김주영 의원과 함께 이와 비슷한 상황을 한 차례 경험을 했습니다. 정권은 지난 8월 집시법 시행령을 개정을 해서 야간 집회 소음 기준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9월 11일 시행령 개정 이후 첫 집회가 열렸습니다. 당시 일반적으로 길거리에 다니는 차 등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생활소음이 61데시벨이었는데 경찰은 60데시벨, 이 개정안 시행령 기준을 초과했다며 평화적으로 진행되던, 그것도 집회 막바지에 있는 대오를 해산시키고 음향기기를 집행하기 위해서 폭력적으로 진압을 시작을 했습니다. 당시 제가 일부 부상을 당했고 참석자 총 6명이 함께 부상을 당했습니다. 당시에도 한창민 의원은 영등포 경찰서장을 찾으며 왜 이렇게 경찰이 무리하게 집회를 해산시키려 하냐, 음향기기를 집행하려고 하냐라고 물으며 중재에 나선 바 있습니다. 이틀 전 상황도 똑같았던 것 같습니다. 한창민 의원은 거기에 참석하셨던 우리 노동자들을 또 시민들을 선동하려는 목적이 없었습니다. 다만 격화되는 양측 간의 충돌을 중재하기 위해서 현장 지휘자들을 찾았고 또 서울시경과 통화를 하면서 집회가 평화적으로 끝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중재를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을 발로 짓밟았습니다. 내동댕이 쳤습니다. 경찰에 의해 양복이 다 뜯겨나간 너덜너덜해진 우리의 국민의 대표를 시민들께서도 국민들께서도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정권이 유지가 될 리가 없습니다. 내일 모레 이 정권이 끝납니까? 끝날까 봐 두려운 것입니까? 폭력으로 흥한 정권을 보지 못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대의기관이고 헌법기관인 국민의 대표를 짓밟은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될 것입니다.
네, 진보당 전종덕 의원입니다. 정권이 위에 몰릴 때마다 가장 먼저 꺼내는 카드가 공안 탄압입니다. 국민 입틀막으로 폭력으로 정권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지난 토요일 우리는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토요일 민주노총 집회는 54주년 맞이하는 전태일 열사의 정신을 기리는 매년 진행되던 평화로운 집회였습니다. 이 집회 현장에 공권력이 집회장을 침탈하고 노동자를 연행해 갔습니다. 폭력을 막으려는 집회를 평화를 보장하라는 우리 국회의원의 의정활동마저도 광란의 폭력으로 휘둘렀습니다. 집회의 자유를 방해하는 경찰에 항의하는 시민은 물론 국회의원에게도 폭력을 행사하며 더 큰 충돌과 폭력을 고의적으로 유발시켰다는 그 합리적 의심이 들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 100여 명의 조합원이 부상을 당했고 11명이 연행되었습니다. 정말 이 폭력 경찰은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 조합원마저도 그 현장에서 뒷문으로 들어와 조합원을 연행해 갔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쌀값 폭력을 규탄하는 농민들의 기자회견장을 막고 천막 설치를 막았습니다. 시민의 정당한 항의를 폭력으로 매도하고 집회의 자유를, 정치적 표현을 철저히 차단하고 있습니다. 불법 폭력으로 매도하고 낙인을 찍어 집회의 자유를 탄압하고 표현의 자유를 탄압해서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경찰청장은 반민주 독재 경찰의 부활을 획책하는 것이 아니라면 지난 토요일 집회에 대한 책임자에 대한 파면과 즉각 사과해야 합니다. 진보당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시민의 입을 막고 평화로운 정치적 의사표현에 재갈을 물리는 윤석열 정권의 그 어떠한 시도에도 맞서 싸울 겁니다. 반민주 독재 시대로 회귀, 민주주의 후퇴를 국민 여러분과 함께 막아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기본소득당 대표 용혜인입니다. 폭력경찰이 돌아왔습니다. 2016년 생각이 많이 납니다. 2014년, 2015년, 2016년 박근혜 정권 당시에 거리에서 물대포도 참 많이 맞았고 최루액도 참 많이 맞았습니다. 경찰한테 끌려가기도 하고 경찰 소환장을 받아서 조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참 많은 시민들이 다쳤고 수사를 받았고 사법 처리를 받았습니다. 심지어는 전쟁 중에 적국에게도 하지 않을 구급차에 물대포를 쏘는 일들도 벌어졌습니다. 심지어는 백남기 농민이 물대포에 맞아 오랜 시간 병원에 계시다가 돌아가시는 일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그런 정권의 무도함이 쌓이고 쌓여서 박근혜 탄핵이라는 역사적 결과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당장 경찰을 동원해서 폭력경찰이 집회 참가자들을 압박하고 또 누르고 찍어 누르면 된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역사에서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찍어 누르고 찍어 누를수록 압력을 더 세게 가할수록 폭발력은 더 강해지기 마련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경고합니다. 이전처럼 또다시 폭력경찰을 동원해서 자유로운 시민들의 표현의 자유를 막으려고 한다면 그 결과는 지난 역사에서 우리가 수없이 봤던 독재자들의 결말과 동일할 것입니다. 이번 집회는 어쩌면 폭력경찰 귀환의 시작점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무도한 경찰의 폭력을 우리가 목격해야 할지 잘 가늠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국회는, 그리고 또 시민들은 그 무도한 경찰의 폭력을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하고 또 역사의 증언자가 되어서 반드시 윤석열 정권과 그에 복무하는 경찰을 심판할 것입니다.
제 버릇 개 못 준다고 했습니다. 과거에 폭력적인 진압을 동원하는 경찰의 모습 몇 년 만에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국민이 이 정권을 심판하고 이 나쁜 버릇 끊어낼 수 있는 민주경찰 만드는 개혁까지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본소득당도 그 노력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세 분 의원님의 기자회견 낭독이 있겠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인천 서구을 국회의원 이용호입니다. 윤석열 정부 폭력 진압을 규탄하는 야5당 국회의원 공동성명서. 폭력 진압은 명백한 국회와 국민에 대한 도전이다. 책임자를 징계하고 평화 집회 보장하라. 오늘 여기 모인 야5당 국회의원들은 윤석열 정부의 폭력 진압을 강력히 규탄한다. 지난 주말 전국 노동자대회에서 경찰의 과잉 진압은 지지율 17% 파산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의 불안감과 불순함이 만천하에 드러냈다. 이 무도한 정권이 휘두를 마지막 카드는 결국 물리적 폭력뿐이라는 것을 명백히 보여주었다. 이 같은 행태는 노동자들과 시민들을 희생양 삼아 평화 집회에 색깔을 씌우고 향후 윤석열 퇴진 집회에 대한 강력 대응 명분을 축적하려는 것이다. 나아가 무도한 권력에 분노한 시민들이 광장에 참여하는 것을 봉쇄하려는 교활한 의도이다. 깨어있는 시민들의 민주 평화 촛불이 그렇게 두려운 것인가?
이번 경찰의 폭력 진압은 국회와 국민에 대한 명백한 도전이다. 윤석열 탄핵이 논의될 국회에 대한 사전 위협과 협박이다. 집회와 시위의 자유는 민주주의의 근간이자 주권자인 국민의 소중한 권리이다. 평화 집회를 원했던 다수 노동자들과 경찰과 국민의 충돌을 막으려는 국회의원에게 휘두른 폭력은 곧 주권자인 국민에 대한 협박이자 탄압이다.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을 이렇게 다루는 정부가 국민의 안전을 지켜줄 리 만무하다. 공권력을 시민의 안전에 쓰지 않고 권력 유지의 도구로 사용하는 정권의 말로가 어떠했는지는 역사가 증명하고 있다. 공권력으로 국민을 겁박하는 형태는 정권의 몰락을 앞당길 뿐이다. 우리는 국민의 대표자로서 시효를 다해가는 윤석열 정부의 폭력으로 단 한 명의 시민들도 다치지 않도록 강력하게 맞설 것이다.
우리 야5당 국회의원들은 이 상황을 엄중히 인식하고 국회 차원의 대응과 함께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첫째, 현장에서 연행된 11명의 노동자들을 당장 석방하라. 구속영장 청구 등 적반하장의 강제적 사법행위가 이루어진다면 더 큰 역풍을 맞게 될 것을 경고한다. 둘째, 행안부 장관과 경찰청장은 이번 폭력 진압의 경위를 밝히고 책임자를 징계하고 국회와 노동자, 시민들 앞에 공개적으로 사과하라. 셋째, 용산 대통령실은 이번 폭력 진압에 대한 대통령실의 관련성을 명백히 밝히고 향후 이와 같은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할 것을 약속하라. 넷째, 향후 경찰은 국민들이 자신들의 주권을 행사하는 집회의 안전을 책임지고 국민들의 평화 집회를 보장하라. 2024년 11월 11일 제2대 국회의원 강경숙, 강유정, 김선민, 김영환, 김용만, 김윤, 김재원, 김주영, 김태선, 김현정, 노종면, 민형배, 박정현, 박주민, 박지혜, 박홍배, 백승아, 신장식, 오세희, 용혜인, 윤종오, 이용우, 이해식, 위성락, 전종덕, 정을호, 정춘생, 정혜경, 진성준, 차규근, 황운하, 이하 야5당 국회의원 일동입니다. 이해민 의원과 김준형 의원님이 빠졌습니다. 예, 고맙습니다.